That one out.
Yeah, camera. You, you living here?
Yeah. Yeah.
아하. 하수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지금 냄새가 와, 장난 아니다. 일하는 공간이랑 자는 공간이 다 한 번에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삶이 다 같이 있네요, 여기 안에.
Hi.
Hi hi. 보시면 애기들이 신발도 안 신고 돌아다니고 있어요. 바닥이 진짜 너무 더럽거든. 진짜 쥐가 방금도 쥐 봐. 쥐 엄청 크잖아 진짜. 내 얼굴만 해. 안 도망가요, 사람 있어도. 와, 이 진짜. 쥐가 엄청 커. 근데 이렇게 바로 앞에 집이 있는 거야. 아, is there a big washroom?
Yes.
아, 여기가 목욕탕인가 봐.
And this.
보니까 집에 씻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밖에서 씻는 게 있는 것 같네. 밖에서 샤워하고. <laughs> 뭐 양아치들인가 얘네? 여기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. 와, 이 와중에 공부를 해요. 대단해요, 진짜. 진짜 와, 다 쓰레기야. 야, 오케이. 여기 길이 위험하다고 하네요. Hello. Hello, hello. Hello. 야. It's okay? This way it's okay? 야, 미쳤다. 야. 뭔가 여기 사는 거 좀 위험하다.